윷 한 번만, 진짜 윷 한 번만 나와.
뭔데?
윷 한 번만. 윷!
아프리카 빵이야?
정글 갈 때 뭐 필요한지 준비물 잘 검색해보시.
아니 아프리카를 간다고? 아프리카 팀하고 진짜 아프리카?
아, 제가 졌습니다. 예, 알겠어요. 깔끔히 인정할게요. 씨발. 진짜 진짜 돈밥을 이제와 하지 마세요, 진짜로. 예? 돈밥을 진짜 너무 진짜 말 같지도 않은.
아니 진짜 씨발 아프리카를 가는 거야?
아니 진짜 씨발. 아, 존나 약오로 씨발.
백도만 계속 나오네 씨.
아니 나는 뭐 한 번도 안 나와.
아니.